맛있지? 거봐 맛있다니까. 그거 나 하나 더. 메추리알 9개 드세요.
아저씨.
네, 맞아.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무슨 런닝맨처럼 영상으로 찾아가래 길을.
그래서 지도에 안 나오는 곳이라 영상을 보고 찾아가래요. 그래서 저희가 길 치여가지고 다 이렇게 하나하나 건물을 하나하나 대조하면서
어차피 이것도 하나 해야 되죠? 하나 더. 네. 그거 너가 그냥 킨다고 하는 게 이런 촬영 공연 연밖에 없긴 해. 그러면 뭐 불 꺼도 상관없을 것 같아. 일단
멋진 연출.
전공생들은 어떻게 짜는가.
지금 뭐가 문제인 거죠?
물감을 어떻게 짜야 될지.
저희 있잖아요. 네. 무슨 순서를 조금 바꾸려고 하고.
요거 찍을 때 4번 거 찍을 때 이게 11번 컷이랑 동일이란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10번 컷, 6, 10번 컷이랑? 그러니까 그것만 내가 보기에는 이거 찍을 때 4번 10번 컷 찍을 때만
오케이, 오케이. 4번 10번.
그때 속도가 조명이 스탠드만 껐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사실
그러면 그렇게 오래
일단 스탠드 등을 좀 세게 주고.
근데 너무 크지만 않으면 될것 같아.
뒤집혀 있어서
거의 비하인드 영상 찍는 느낌으로다가.
그럼 나중에 이거 유튜브 꼭 볼 거예요.
지금 이거 이 괜찮아요? 근데?
당연하죠. 당연하지.
딱 깔끔해? 머리 마음에 안 들어요?
머리 아니 여기 뭐 튀어나와가지고.
아.
잠깐만. 내가 뭔가 이상하게 건든 것 같아. 미안해 하지마. 아니에요 이거 약간.
촬영을 앞둔 소감이 어떠세요?
아, 갑자기 질문하는 거예요?
네.
그냥 힘 빼고 연기하려고요.
어허.
그게 좀 네?
자신 있으세요? 자신 있으세요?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생해 주시는데 열심히 해야죠. 자신은 조금 있어요.
수많은 리딩으로 다져진.
네, 아, 리딩을 많이 해서. 리딩을 많이 해서. 우리 연출이 훌륭해서. 여기 있네. <laughs> 뭐야? 좀 민망하다.
훌륭하다길래.
내 것도 보빠 가져올 거야.
보빠?
보배, 보조 배터리.
아니야, 괜찮아. 저거 두 개면은 우리 계속 로테이션 돌아서 쓸 수 있어.
잠시만요. 네, 액팅 예상만 할게요. 레디, 액션.
지금 손 위치 한번 잡아볼까요, 감독님?
네.
지금 1번 위치 어떠세요?
우진이가 손 한번 볼까요?
네.
저보다 위로 가볼까요, 손 위로?
네, 다들 일정 카메라. 사운드. 레디, 액션.
아니면 연필 뒷부분?
그러니까 뒷부분으로. 어차피 안 보이니까.
브이로그의 절반이 암흑이겠는데요.
직접
그래서 자주 못 올.
업로드가 살짝.
살짝 거의 한 달에 한 번.
아까 잠깐만. 스탠드가.
어떠세요?
연출님 어떠세요?
지금보다 천천히 가는 거죠?
살짝 좀만 천천히 할게요.
정수 나와서 깜짝 놀랐네.
지금 세팅한 거 같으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그 스케치 떠달라 해서 스케치
잠깐만, 제가 일단은 지우개로 지워보고.
아, 예.
불 끄고 간다고?
아, 이거 말고.
깜짝이야.
네? 일단 오케이. 하나 바로 가볼게요.
액션.
컷이고요. 컷이요. 선배님 괜찮으세요? 컷이요.
컷입니다. End slate 받을게요.
몇 도예요?
점점 점점 1도씩 올라갔어.
점점 열받았다. 아, 내려갔네. 아까 36.9도였는데.
전지적. 현재 시각은 4시 27분이고요. 현장에 온 지 12시간이 지났습니다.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저 7시 반이요.
아휴, 저 9시에 일어났거든요.
저 곧 기상한 지 24시간입니다. 21시간째거든요. 점심도 왔고요. 재물은 없는데. <laughs>
그러면 하나 보겠습니다.
저희가 하나하나 다 labeling을 했습니다. 받은 커피에도 멋쟁이 세심한 현장.
연출님 힘내세요. 현재 시간은 5시입니다. 해가 떴어요. 해가 뜨면 안 되는데. 하늘이 파래져서. 오이가 들어있네.
그냥 싫어해.
약간 이거 그런 느낌 알아?
해물같은
음악 중심 MC 느낌인데. 음악 중심 MC.
쇼 음악
중심 그런 쇼쇼쇼 이런 거만 할 것 같아가지고.
쇼쇼.
그런
End slate. Ready action.
테이프가 붙은 거.
죄송한데 그
괴롭네요. 예. 어우 이뻐. 마음에 드세요?
네, 이거 혹시 브이로그인가요?
네.
마음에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스태프 최고.
지금 저희들 중 가장 밝고 멀쩡하지.
네. 저는 에너지,
좀 신기한.
가장 머리 떡이 안 잡고 있다.
저 에너지 넘치는데요? 다들 이렇게 피곤해하시지?
당신이라도 멈춰줘야죠.
이해가 안 되네. 아, 이것도 담겼다.
이제 인성 논란.
아, 에타에 이제 이름 나올 겁니다.
촬영 20시간 한 스텝 앞에 이해 안 된다 발언. 충격. 일파만파.
이러고 10이라서 일단 오늘 시키시는
이거랑 그러니까 이거 보고 일단 이 이렇게 시켜놓고
일단 보고 그다음 수학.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블루의 촬영장입니다. 거진 밤을 샌 이제 준태 배우님을 만나볼 텐데요. 준태 배우님.
네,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지금 몇 시입니까 지금?
지금이
지금 2시인가?
네, 그쯤 되신 것 같아요.
14시간째 촬영하고 있는.
네, 뭐 어떤 마음가짐으로 지금 임하시고 계신가요?
아, 집에 가고 싶다.
저희가 모두가 공감할 만한 내용을 또 말씀해 주시네요. 네, 영화 블루는 여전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See you again.
To be continue 아니에요?
아, to be continue.
이거 우진이라고 진짜 적혀있어요.
진짜 대박이야.
우진.
여기가 운명이었던 건가? 여기서 찍은 운명이었나 봐요.
근데 고우진 씨의 팔레트.
성만 살짝 돌려서.
다시 할게요. 카메라. 다음 네, 할게요. Ready. 액션.
Keep roll하고 한 번만 다시 갈게요. 지금부터 조금 1cm만 덜 밀어 넣을게요. 네.
시간 두개 맞지?
지금 바로 할게요.
바로 할게요. Keep roll ready. Action.
준태 배우님. 아, 죄송합니다.
어제 9시부터 촬영하셔서 조금
핫도그로 계시는 제가 촬영해서 제가 촬영을 거부해야 되고.
약간 진짜 우진된 것 같잖아. 예민 보스 됐어.
저 모습 에타에 꼭 올려주세요.
오미슬 할란지. 감독님과 나.
도르르 도르르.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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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
Ready.
네.
액션.
이거 주인님께서
컷하고 빠르게 다시 할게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아, 주고 있네.
저 이거 두들기는 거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죽어있어. 촬영 다 끝나고.
사진 인물 사진이지.
네.
이왕이면 영상이지. 깔깔.
손 잠시 잡아주시고.
아, 옆에 표정이 너무 웃겨.
크림 드실래요, 여러분?
먹고 하루 정도 기절할 수 있어.
누텔라.
어머, 어머, 지금 너무 예뻐.
있으면 있으면 또
근데 약간 아닌가?
따라서 해볼게요.
지금 몇 시죠? 응? 지금 몇 시죠?
지금 시각은 8시 3분 바라시를 하고 있습니다.
촬영은 안 끝났어요.
일로 오세요 빨리. <laughs> 오늘 새로운 출연자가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제작팀을 소개합니다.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인 PD 누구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 걸그룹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라인 PD 이땡땡입니다.
이땡년입니다.
이땡년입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작부 이승원입니다.
저희는 퇴근을 하고 내일 새벽 5시 반에 다시 만납니다.
어제 오후 3시에 와서 오늘 오후 8시까지 있었으니까
몇 시간 있었던 것 같아?
29시간 정도 되려나?
거의 한 30시간 정도.
지금?
까지? 그쵸. 어제 3시였으니까.
오빠는 몇 시간 됐어?
나? 비슷하게 왔지.
어?
비슷하게 왔지.
아.
우리 배우님도.
그리고
안녕 여러분. 나는 녹초야. 귀여워.
안녕. 내일 만나요.